골든로우 초등 3, 4학년 영어 단어 마스터. 안녕하세요. 골든로우 선생님이에요. 오늘 네 번째 수업입니다. 초등학교 3학년이 공부해야 하는 단어 학습 범위는 단어의 발음하는 법과 그 단어 뜻을 익히고 친근해지는 데 있어요. 단어 스펠링을 완벽히 외우는 것이 아니라 단어를 읽고 그 상황을 머릿속으로 그려서 단어와 친숙해지는 그러한 단계의 공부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The Sesame Street Dictionary는 그림이 그려져 있어서 그 단어 뜻을 상상하기 쉬워서 1300개의 단어를 읽고 뜻을 알고 상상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A 부분에서 14페이지, 15페이지 네 번째 수업을 하겠습니다. 우리 그림을 보고 생각해보고 단어를 읽고 뜻을 알고 지난 시간 누적했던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첫 단어는 자, 새가 책을 읽고 있죠? 입에 막 이런 표시가 있어요. 자, 그러면 생각해보고 aloud라는 단어를 상상해보아요. 크게 읽고 있는 것 같죠? Aloud는 크게란 뜻이에요. Aloud. Aloud means loud enough to be heard, not in a whisper. Aloud는 속삭이는 것이 아니라 들릴 수 있는 만큼 충분히 큰을 의미한다. 자, aloud는 크게. 자, loud. Big bird likes to read loud. 큰 새는 크게 읽는 것을 좋아합니다. 크게. Aloud. 크게. 두 번째 것은 alphabet. 자, alphabet은 영어를 이루는 최소 단위의 철자를 얘기하죠. A부터 Z까지. 자, 그림을 보면 이 그림 속에 A부터 쭉 Z까지 나오죠? 이 그림 보면 상상할 수 있을 거예요. 철자, alphabet. Alphabet is all the letters from A to Z. Alphabet. 자, 세 번째 단어, already. 자, 침대에 누웠네요. 그런데 여기 칫솔이 있어요. 정돈돈도 있고. 그래서 침대에 가기 전에 이미 양치질을 했다. 이런 그림이네요. 그죠? Already. Already means before now. Already는 지금 이 순간 전을 의미한다. The count is going to bed. Count가 침대에 갔어요. 잠자러 갔어요. He has already brushed his teeth. 이빨을 이미 닦았네요. Already, 이미. 자, also란 뜻이에요. Also에 뭐라고 써있냐면 also means too 그랬어요. Also는 too를 의미한다. Also는 또한 이란 뜻이에요. Too도 또한이란 뜻이에요.
알파벳도 있고 숫자도 있어요. 이 아이가 뭐라고 얘기하는지 볼까요? Hi, I'm Roosevelt Franklin. I know my letters from A to Z. I also know my numbers from 1 to 20. Also. 나 루즈벨트 프랭클린이에요. 나는 A부터 Z까지 모든 철자들을 알고 있고요. 1부터 20까지 숫자를 이미 또한 알고 있어요. 자, also는 또한이란 뜻이에요. Also 무슨 뜻이에요? 또한. Also means too. Always. 다섯 번째 단어 always. Always는 항상이란 뜻이에요. 읽어볼까요? Always means all the time or every time. Always는 all the time, 모든 시간 혹은 매 시간을 의미한다. Always. 자, Cookie Monster has a big appetite. Cookie Monster는 엄청난 식욕을 가지고 있다. He is always hungry. 그는 항상 배고프다. 항상. Always. Ernie always has a rubber ducky with him when he takes a bath. Ernie는 목욕을 할 때 고무 오리 인형을 항상 가지고 있다. Always. 항상. 자, 이쪽 페이지 aloud, alphabet, already, also, always. 자, 다음 페이지 am. 자, am은 언제 쓰는 거냐면 I가 나라는 1인칭인데 나 뒤에 있는 동사에 비동사를 쓸 때 쓰는 단어예요. Am은 do you know, do you want to play who am I? Am에서 내가 누군지 놀이하고 싶어요 하고 예문이 나와버렸네요. 자, am은 비동사로 I 뒤에만 쓸 수 있는 이다입니다. 이다. I am. Am 비동사. 자, 다음 것은 among. Among이 두 개예요. 보이세요? Among이 두 개. 첫 번째 among은 세 개 이상 여러 개가 있을 때 그 중 안에 있을 때 그 사이에 라는 뜻이에요. Among, 사이에. 자, 두 번째 among은 똑같이 뭐뭐 중에 사이란 뜻인데, 자, 사람은 5명인데 과일이 4개예요. 그죠? 이 5명에 나누어 준 것들 중에 할 때 쓰는 중에라는 among입니다.
Among, 뭐뭐 사이에, 중에, 새들 사이에 있죠? 그래서 사이에. Among means in with or in the middle of. Among은 같이 있거나 그들 사이에 있을 때. 자, 근데 세 개 이상일 때 쓰는 거예요. 자, 두 번째 among은 뭐라고 써 있냐면 among can also mean with the same for each. 각각에게 똑같은 것을 나눠주는 것을 의미할 때도 among을 씁니다. How do you divide four apples among five monsters? 당신이 다섯 명의 몬스터 사이에서 네 개의 애플을 어떻게 나눌까요? 그래서 셋 이상 관련된 상태에서 분배나 선택 시에 쓸 수 있는 뭐뭐 간에, 뭐뭐 중에서 쓸 때 among을 씁니다. 자, amount는 양이에요. Amount means how much or how many. Amount는 음식의 양 아니면 공기의 양. 셀 수 없는 명사일 때 더 많이 쓰는데요. Amount, 양, amount. 자, an 하고 써 있어요. 첫 번째 배웠던 단어 생각하세요. A is a word that means one 할 적에 a 했었죠? A. 자, 그것에 똑같은 단어인데 an 할 때 쓰는 거예요. An means one. 근데 an은 언제 쓰는 거냐면 알파벳 철자 아, 에, 이, 오, 우로 발음되는 그 단어 바로 앞에만 씁니다. 자, 보세요. An apple 했죠? A, A로 시작하는 단어 앞에 하나라고 쓸 때는 an을 써요. A랑 an이랑 같은 단어인데 an은 자음 앞에서 발음할 때 쓰는 거고요. An은 모음 앞에 있을 때 쓰는 부정관사입니다. An. 마지막 단어 and 그랬어요. And 그리고 란 뜻이에요. And means together with or also. And은 함께 혹은 또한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똑같은 것을 연결하는 등위 접속사예요. 여기서 팁 하나 가르쳐주면 독해 팁이에요. And는 두 개가 연결됐을 때 뒤에 있는 게 훨씬 중요한 단어입니다. And는 그리고라는 등위 접속사예요. And 그리고. 자, 오늘 거 다시 읽어보면 aloud 크게, alphabet 알파벳 철자, already 이미, also 또한, always 항상, am은 이다, 비동사예요. 이다, I am 알지? I 뒤에만 쓰이는 거예요. Among 사이에, among 분배를 나타낼 때 간에, 중에서, amount 양, an 하나, and 그리고. 자, 오늘 진도는 여기까지였고요. 자, 누적해 볼게요. 첫째 장부터 읽겠습니다. A. A is a word that means one. Able. About. About. Above. Accident. 또 기억나죠? Across. Act. Actor. Add. Add. Address. 두 번째 장. Adult. Adventure. Afraid. After. Afternoon. Again. Against. Against. Age. Agree. Ahead. Air. 세 번째 장 어제 배운 거 airplane, airport, alarm, alike, alive, all, alligator, allow, almost, alone, along, along, aloud, alphabet, already, also, always, am, among, among, amount, on, and. 자, 네 번째 수업까지 누적했습니다. 내일 또 다섯 번째 수업하고요. A 다 외우면 A 부분 전체 누적하고 B 넘어가겠습니다. 자, 오늘도 재밌는 하루 보내시고요. 골든론 쌤이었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